안녕하세요, 이글루입니다. 저, 저의 유튜브 이름이 지금 글루이라 되었지만 지, 이글루예요. 이글루. 자, 저의 지금 할 일은 저의 사생활을 찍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리는 건데, 지금 제 목소리가 좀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안 좋아서 너무 좀 이해해 주시고요. 네, 전 이 파일통을 쓰고 있어요. 근데 이건 다이소에서 파일 어디냐 물어보면 이게 파일 옆에 바로 이게 있더라고요. 저는 오늘 마법소녀 그리기, 그리기를 할 거예요. 마법소녀. 먼저 준비물은 이런 연필, 아니 샤프 하고 지우개, 네임펜, 어, 색연필이 필요해요. 이건 제주도 공항에서 삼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. 자, 먼저 그거 마법소녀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먼저 좀 확대할게요. 제가 그 여러분이 잘 안 보일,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. 먼저 여기서 얼굴이 좀 안 보이네요. 좀 보이죠? 이게 좀 화면이 안 좋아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, 이렇게 조금 화면이 좋아진 것 같긴 해요. 얼굴을 이렇게 해주시고 쏙 들어가고 이게 쏙 나와요. 그럼 이렇게 예쁜 얼굴형이 되고요. 어, 저는 좀 아, 이상하게 돼갖고 다시 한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아, 너무 들어갔다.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그릴 건데요. 머리카락은 니은자가 이건데 이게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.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입은 삼각형에, 삼각형 세모죠? 삼각형에 반대로 가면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타원형을 그려줘서 여기 윗부분을 색칠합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눈을 기다랗게 색칠합니다. 이게 그림이 안 이쁘더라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 다음 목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렇게, 이렇게 그려주시고 리본을 좀 그려주세요. 마법소녀 이렇게 리본. 이거 이 리본은 좀 작게 해주시고요. 끈은 좀 길게 해주세요. 이렇게.
어, 망토에서 쏙 들어가고, 이건 어디까지나 제 출처나 아니, 아, 출처란다. 그거 저의 그림이에요. 이렇게 제가 상상해서 그린 거고요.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네요. 목소리가 잘 안 들리면 댓글 그게 거기에 써주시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어, 제가 올려드릴게요. 치마가 좀 짧네요. 너무 짧아서 제가 스타킹 그려줄 거예요. 허벅지는 두껍다가 점점 얇아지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신발 그려주고 스타킹. 우선 예쁜 소녀가 되었는데요. 이제 팔을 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됐네요. 그 다음 이렇게 머리 머리 좀 길게 해줄게요. 마법소녀가 이렇게 완성되었는데요. 저 이제 네임펜으로 따라 그릴게요. 예쁘게 좀 따라 그려주세요. 제게 그림이 완성되었어요. 아, 이제 색칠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색칠은 자기 맘이겠죠? 그래서 제가 원하는 색으로 칠하고 우선 돌아오겠습니다. 우선 안녕. 자, 이렇게 색칠을 다 했어요. 저는 이상으로 이글루의 마법소녀 그리기였습니다. 안녕.